이마트에 가서
안 돼.
문 닫았다는 걸 보여줘야 합니다.
안 돼. 이마트 가자.
그래서 이마트 가고 있어. 그래가지고
천천히.
알겠어, 알겠어.
어.
큰 힘을 쓰더라도 막아야 한다. 뭐야? 안 된대. 안 된대. 알았어, 일어나. 아, 일어나, 일어나. 아니, 아니, 아니. 자, 자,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. 없어, 초코볼이 없어.
이쪽.
어. 봐봐.
조금만 기다려주셔야 돼요. 여기 코놀 보면 조금만 한 열 시 부터 계산이 바로 돼서 바로 초코볼을 가져오시면 돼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십 분 정도만 기다려주세요.
가자.
알았어, 알았어. 일어.
고객님 아직 없으시면
기다려.
초코바 한 개.
그 집에 있잖아.
초코바 한 개.
응. 응. 기다려.
기다려. 뛰게 해야 돼.
아, 찍어야.
뛰게 해야 돼.
핫도그.
뛰게 해야 돼, 여기다가.
어, 나도 나. 아, 아, 아! <clears throat> 그치.
그치.
갖다 놔.
그럼 안 돼.
안 돼, 안 돼. 가만히 있어야 돼. 많이 참았구만. 참다.
벌써 기다리고 계신 거야? 네, 좀.
됐어? 자, 시작해. 이 네모.
확인해주세요.
어. 이리 와. 괜찮아, 이리 와. 한 더. 어떤 거 살까?
어떤 거?
어떤 거 살까? 이거 아니고?
괜찮?
너 어디 가지?
베커리.
쟤 지금 어디 가고 있다고?
베커리.
네, 베이커리에 가고 있습니다.
택시.
에이, 택시도 이제 탈 거고요.
베커리.
맨날 똑같은 데만 가왔다가 새로운 거리로 오니까 스캔하고 있어요. 스캔 중.
흰주.
코 하나 넣고. 네, 이거.
가야. 가자. 진짜 이러고는.
음.
아, 아니야.
대시?
여기다, 여기다. 핸드폰 보고 있어. 안녕. 안녕.